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에서 삼십일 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삼십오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잠언의 내용을 살펴보면 잠언 이십팔 장은 여호와를 의지하여 율법을 지켜라는 교훈이 나옵니다. 잠언 이십팔 장은 악인과 의인의 성격과 행위, 그리고 그들의 행위에 대한 결과의 차이를 서로 대조해 가면서 여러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팔 장에서 의인은 율법을 지키는 자, 여호와를 찾는 자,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 성실한 자, 지혜롭게 행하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등 여러 가지 다른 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자는 이러한 의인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면을 직접 연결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실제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할 것을 말해줍니다. 또한 지혜자는 의인들이 나라를 영화롭게 함을 말하면서 악인은 이상의 모든 점에서 의인과 대조됨을 보여줍니다. 성도들은 이상의 교훈들을 자신의 삶과 연결해서 의인의 성격과 행위, 그리고 그의 행위의 결과가 각자의 삶에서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은 여호와를 의지하여 공의를 행하라라는 교훈이 나옵니다. 잠언 이십구 장에는 의인과 악인의 대조되는 모습과 행동, 왕과 관원이 공의를 행함으로 나라를 견고히 세울 것, 그리고 자식과 종을 지혜롭게 교육시키기 위해 책망의 필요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서 사람을 두려워 말고 모든 일을 섭리하시는 여호와를 의지하여 겸손히 의를 행하도록 가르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여호와를 의지함과 겸손을 가르치기 위해 지위의 고하와 관계없이 잘못을 지적하고 책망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이 나옵니다. 잠언 삼십 장에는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으로서 이디엘과 우갈에게 가르쳐준 교훈이라고 나옵니다. 아굴은 먼저 자기의 무지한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을 높이며, 또한 그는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살기 위해 두 가지를 구합니다. 또한 각각 네 가지씩으로 구성된 사항들, 즉 악을 행하는 무리들, 족함을 모르는 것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들, 작지만 지혜 있는 것들, 권위 있게 움직이는 것들에 대해 말하면서 마지막으로 신중히 행동하도록 권고합니다.
이와 같이 사람이 자기의 무지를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려고 할 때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 정당한 평가를 하고 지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께 겸손히 구할 것을 구하고 세상의 일들을 정당하게 평가하여 지혜롭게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잠언 삼십일 장에는 현숙한 여인은 귀하고 복되다라는 교훈이 나옵니다. 잠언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에게 훈계했던 내용의 잠언으로서 젊기 때문에 유혹받기 쉬운 죄에 주의하여 왕위에 나아갈 자로서 그에 따른 여러 의무를 행하라는 것과 현숙한 여인이 귀하고 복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숙한 여인에 대한 묘사는 르무엘의 모친이 자기 딸들에게 주는 교훈이거나 아내를 택할 때 참작하라고 르무엘에게 준 지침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오늘날 여성의 위치가 여러 면에서 중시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오래전부터 여성의 위치와 역할을 바르게 규정하여 현숙한 여인의 귀함과 복됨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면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비유되는 점에서 삼십일 장의 교훈은 교회에게 큰 가르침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